오늘 본문 내용은 아람왕 벤하닷이 엘리사에게 사람을 보내어 자신이 든 병을 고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엘리사가 하나님 앞에 받은 답은 매우 냉혹한 것입니다. 너는 나을 것이다. 그러나 넌 죽을 것이다. 그런 답을 받습니다. 벤하닷은 아시는 대로 우리 지난주에 살펴본 대로 북왕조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그 수도인 사마리아를 에워싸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거의 굶어 죽게 만들었던 장본인입니다. 자기가 병에 들자 자기가 했던 일은 잊고 혹시 하나님에 의하여 병이 고침을 받을 수 있을까 실낱 같은 희망을 가지고 그러나 열심을 다해 낙타 40마리의 예물을 담아 엘리사에게 그 신하를 보낸 이런 사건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답이 조금 의외롭습니다. 낫겠다, 그러나 죽겠다. 그러나 이 문제는 벤하닷이 엘리사를 찾아 보내는 그 열심, 그 풍성한 예물 같은 것 때문에 약간의 오해를 가지게 돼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엄중한 대답은 너 아무리 꾀를 내고 나를 속이려고 해도 쓸데없다. 나는 네 진심을 안다. 너는 나를 존중하거나 내 앞에 항복을 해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다만 병이 낫겠다는 생각 외에 다른 것이 없는데 나는 그렇게 호락호락한 하나님이 아니다. 나는 그런 가벼운 대상이 아니다 라고 답하는 겁니다. 맨 먼저 떠오르는 성경 구절은 이겁니다. 제가 즐겨 인용하는 갈라디아서 6장 7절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나님은 위험에 찬 하나님이며 하나님은 무겁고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이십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벤하닷에 준 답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냉혹합니다. 그리고 그거보다도 더 갑니다. 그 답을 우리가 이해하기 좋게 조금 풀어한다면 이런 뜻입니다. 너 힘을 다해서 그 병에서 살아나라.
너 바알을 찾아가든 나를 찾아오든 누구를 동원해서든 너 그 병에서 나라. 내가 너 죽이겠다. 너 병에 죽지 마라. 내 손에 죽어라. 이게 이 답입니다. 참으로 무섭죠. 시편 19편에 가시면, 시편 18편에 가시면 이런 무시무시한 성경에 말하자면 선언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시편 18편 구약성경 813페이지 시편 18편 25절입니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하나님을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같이 자신이 한 대로 받습니다. 자신이 자신에 대하여, 자신의 인생에 대하여, 타인에 대하여 어떠한 사람이었는지를 돌아보십시오. 그대로 갚음을 받을 것입니다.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실 것입니다. 벤하닷은 바로 이 하나님의 거스르심을 받고 있습니다. 같은 시편 9편에는 이걸 조금 더 넓고 깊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시편 9편 19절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조금 쉽지 않은 내용이죠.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소서. 사람의 가벼움과 변덕과 다만 이해관계와 기계적 법칙 정도로 인생과 인간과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진실하시고 진지하시고 공의로우시고 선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하옵소서. 다만 인생이 모든 것이며 모든 잣대이며 모든 권세라고 생각지 말게 하옵소서. 인생으로 스스로 속이지 말게 하시며 하나님 하나님이신 것을 감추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일이 아무리 크고 엄청나다 할지라도 인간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는 줄 알게 하십시오. 무엇과 비교하여? 하나님의 통치와 비교하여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무한하심과 영원하심과 거룩하심과 존귀하심과 자비와 은총을 베푸소서. 이것이 시편의 중요한 신앙 고백이며 하나님 앞에 바치는 찬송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벤하닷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가볍게 자신과 인생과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는가를 즉각 성경의 다른 말씀들을 통하여 확인받습니다. 하나님은 존귀한 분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섬겨야 하는 분이며 지극히 영광스러운 분이십니다. 이 문제는 오늘날 벤하닷의 문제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벤하닷의 이 믿음 없음, 하나님에 대한 저의 무례함, 믿음 없음들을 꾸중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을 아는 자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들 앞에도 동일한 추상 같은 꾸중으로 오늘 우리를 묻습니다. 너희는 어떠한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너희는 하나님을 존귀히 무겁게 두려움으로 섬기고 있는가 묻습니다. 신약 성경으로 오셔서 히브리서 6장에 가보십시다. 히브리서 6장 1절로 오시면 여기 믿는 자들을 향한 이런 엄중한 꾸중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그 다음에 타락하면 다시 고칠 방법이 없다. 그 얘기를 하는 것 아닙니다. 두 번째 기회가 있느냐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진정성을 외면하면 차선책이 없다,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것은 최선책이다. 하나님은 힘을 다하여 그의 능력과 그의 진심과 그의 자비와 그의 의로우심을 총동원하여 우리를 찾아오신 것이니라. 그것으로 안 된다면 다른 방법은 없다. 그러니 너희의 구원을, 너희의 신앙 고백을 다시 생각해 보라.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보라. 이렇게 우리에게 묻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의 신앙생활은 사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표류하기 일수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표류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신 그 정성, 그 진심에 대하여 우리가 자주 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자주 잊습니다. 아들을 한번 주신 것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신 정성을 전부 다 그것으로 대신하고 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 아들을 주시는 그 진정성으로 창조로부터 심판까지 역사와 세상을 그리고 모든 각 개인 존재와 인생을 간섭하신다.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당연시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당연시한다는 것은 습관화하여 하나님이 가지시는 우리를 향한 그의 사랑과 통치의 엄중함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겁니다. 소위 매너리즘에 빠진다, 그런 뜻입니다. 매너리즘에 빠진 가장 큰 증거가 뭐냐? 우리는 평하지 살지 않습니다. 해설을 하지 선수가 되지를 않습니다. 이번 가을 코리안 시리즈는 대단히 재밌었습니다. 누가 제일 재밌었을 것 같습니까? 운동장에서 뛴 선수들이죠. 이긴 선수들이야말로 가장 재밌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누가 재밌었을까요? 편든 팬들이 재밌었을 것입니다. 저는 재미가 덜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 쪽도 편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냥 중간중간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어. 그래? 그래. 재미 하나도 없는 코리안 시리즈를 <laughs> 겪었습니다. 누가 제일 좋아했다고요? 아, 보셨죠? 나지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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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죄송한데요. 이게 정확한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 나지완.
아주 울었죠. 코리안 시리즈 내내 못하다가 마지막에 홈런 두 방 쳐서 팀을 승리로 이끌고 어린아이 같이 품에 안겨 울었죠. 최희섭 씨는 자기도 울어야 되는데 나지완이 먼저 우는 바람에 못 울고 엄마가 되고 말았지요. 둘 다 좋았죠. 우리는 우리 신앙을 우리가 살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에 가면 성경은 우리에게 이런 요구를 합니다. 중요한 요구니까 또 명령이니까 우리 심각하게 보십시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겁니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성령을 따라 행한다는 건 무엇이냐 하면 22절에 나오듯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 이겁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는 건 여러분 보고 그 나무가 되라는 겁니다. 열매를 사 모으는 것이 아니라 열매가 맺히는 나무가 되라. 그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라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선수가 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이 고백하는 신앙 고백의 내용을 사는 신앙인이 되십시오. 실천의 유무를 대비하는 것 아니고 신앙이란 결국 살아내는 것입니다. 신앙은 존재가 되고 그 존재가 삶의 모든 정황에 그 신앙을 살아내는 것을 신앙생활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구경꾼이 될 수 없다 그런 뜻입니다. 각각 사셔야 됩니다. 그럼 내가 신앙을 사는 것과 구경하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느냐? 열매가 맺혀야죠. 열매가 자신에게 맺혀야죠. 그러니까 이 성령의 열매는 지금 여기 나열한 것 같이 뭐 이런저런 그 성령의 열매들의 항목들보다, 즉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오래 참음과 온유와 절제가 문제가 아니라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는데 그 중요성이 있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면 성령의 열매가 맺힙니다. 이것과는 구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감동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능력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훨씬 깊은 지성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다 복된 일입니다. 더 깊은 신앙의 이해를 가지는 것, 삶의 이해를 가지는 것 중요합니다. 쓸모 있는 것 중요합니다. 감격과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 중요합니다. 그럼 문제는 감동적이냐, 능력적이냐, 지성적이냐가 아니라 어느 것이라도 공통되게 성령의 열매가 맺히느냐의 문제입니다.
해설자가 되지 마십시오. 해설자가 되지 말고 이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성령의 사람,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조금 전에 본 히브리서 6장과 같이 한번 비침을 보고 성령을 맛보고 그리고 타락하면 대책이 없다. 왜요? 하나님이 전심을 기울였는데 되지 않는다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그 진정성을 주었는데 우리가 진정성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가볍게 대접하고 하나님이 마치 지나가다가 한번 시험 삼아 간섭한 것 같이 우리가 반응을 보인다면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신에게 허락된 신앙과 구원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이 지적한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벤하닷이 엘리사를 찾아올 때 보인 그 열심을 사실은 과소평가할 수 없습니다. 낙타 40마리에 실어 보낸, 오늘날 얘기로 하면 무슨 8톤 트럭, 아니 컨테이너 40개쯤 보낸 겁니다. 대단한 물량을 열심을 보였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너 병으로 죽지 마라, 너 내 손에 죽어라 라고 얘기하는 것은 참으로 무시무시한 경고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누구에게든 내어주지 마십시오. 말하자면 방관이라든가 설명이라든가 관념이라든가 이상이라든가 그런 것에다 내어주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그 삶을 사십시오. 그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은 여러분의 의지를 동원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노력하십시오. 애를 쓰십시오. 구경하시고 말하는 자가 되지 말고 그 삶을 사는 자가 되십시오. 예수를 믿는다, 신앙이 있다라는 말은 신앙 생활로 이어지지 않고, 즉 의지를 동원할 필요 없이는 설명할 수 없는 것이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살지 않는다면 우리 지금 여기 나온 성령의 9가지 열매들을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라는 말씀에 걸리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한다면 이 문제는 여러분에게 자신의 것이요, 자신의 삶입니다. 우리는 사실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잠시 와서 듣고 어느 자신의 존재와 인생에 있어서 어느 한 부분, 소위 종교라는 영역이거나 심리라는 한 부분을 만족시키고 가는 무슨 간식 같고 중간에 먹는 물 한 잔 같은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영혼을 바치지 않고도 소유하고 믿는다고 말하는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신앙생활을 하시거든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이 신앙이라는 것을 실천해야 되듯이 같은 교회에서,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일에 대하여 남달라야 합니다. 여러분이 그 외국에 나갔다가 혹시 당황한 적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제가 아는 목사들은 중미에 있는 어떤 그 Spanish를 쓰는 나라에 선교사를 만나러 갔다가 이 사람이 나오질 않는 바람에 아무하고도 얘기가 안 통하는 거예요. 그나마 몇 마디 하는 영어도 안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그 동양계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한국 사람이세요? 한국 사람이세요? 이렇게 물은 거예요. 나중에는 흰둥이만 빼놓고 다 물어봤대요. 혹시나 해서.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여러분, 이 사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에서 산다는 것은 참으로 특별한 처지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는 온통 우리와 다른 사람들과 살아야 합니다. 그 속에서 살아야 하지만 위로받거나 이해받지 못하는 사람들 앞에서 삽니다. 주일날 한 믿음, 한 소망, 한 고백을 가지고 함께 모여 같은 교회로 찾아오는 얼굴들을 마주 대하면 반가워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현대 교회들이 대부분 그렇듯이 여러분들의 표정들도 가장 두드러진 표정이 건들지 마세요 입니다. 나를 내버려 두세요. 내가 혼자 알아서 할 테니까, 내가 듣고 싶을 때 듣고 말고 싶을 때 말 테니까 나를 밀지 마십시오. 개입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얼굴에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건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건 바로 벤하닷 앞에 하나님이 꺼내놓은 참으로 무서운 경고와 같은 경고를 자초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면서 같은 신앙인들을 반가워하지 않고 신앙인인 사실을 여러분의 인격과 삶에서 실천해내기 싫어한다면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바로 여러분을 위하여 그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이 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아들을 주시니가 무엇을 아끼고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에게 최선을 다하여 모든 것을 주시고 눈동자같이 지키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부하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에 면회를 하러 오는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는 모든 모임에 여러분이 참여하시는 것이 여러분의 책임이며 권리입니다. 봉사하십시오. 예수 믿는 재미는 봉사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가대에 서는 것, 안내를 하는 것, 어느 주일학교에 들어가서 반사를 하는 것, 아니면 어느 위원회에 들어가서 국내 전도를 위하여, 해외 선교를 위하여, 봉사와 구제를 위하여 의논하고 걱정하고 참여하는 것 귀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참여한 하나의 그 진심, 그 바쳐진 마음을 통하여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 이거 놓치고 살면 안 됩니다. 저도 여러분 보고 괜히 희죽희죽 웃으라 그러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이 가지시는 사실은 다른 것으로 채워질 수 없는, 그리고 여러분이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를 아는 여러분의 신앙 고백, 그것을 거기에 정당하게 그 무게와 그 깊이에 합당하게 반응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부질없이 보내는 것입니다. 신자이지만 신자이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외국에 나가서 교포들을 만났을 때 가장 가슴 아픈 현실, 한국 사람인데 한국 사람인 것을 거부하고 사는 교포들입니다. 한국 사회가 어렵다는 얘기만 계속합니다. 내가 한국에 살지 않고 이렇게 외국에 나왔다는 것이 다행이다를 그렇게 설명하는 것이죠. 한국은 곧 망할 것 같고 정치가 개판이고 우리 잘 살고 있는데 본인이 왜 자꾸 그 얘기를 할까요? 한국 사람인 것이 불안해서, 한국 사람인 것이 자랑스럽지 않아서, 한국에서 도망 나온 것이 도망 나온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것인 것이라고 우기고 싶어서 나는 한국 사람이 돼 한국 사람이 아니노라 라고 우기는 사람을 만나면 제일 괴롭습니다. 신자들을 만났을 때 제일 괴로운 일은 뭔가요, 그럼? 나는 예수를 믿지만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지는 않노라 라고 변명하는 얘기를 듣는 것이죠. 이렇게 저렇게 바빠서 믿지 않노라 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나마 측은하지만 예수를 열심히 믿을 필요가 어디 있느냐라고 얘기하는 데는 참으로 답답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면서 히브리서 6장에서 본 바와 같이 비침을 받고 성령의 은사를 맛보고 십자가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면서 그것을 멸시하고 외면하는 것은 그것보다 더 심한 하나님 앞에 모욕은 없고 여러분 신앙 고백에 대한 모순도 없습니다. 여러분 각자를 돌아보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은 벤하닷입니다. 로마서 14장에 가시면 이 문제에 대한 성경의 최종적인 오늘의 격려를, 권면을 이렇게 받아들입시다. 258페이지 신약성경 로마서 14장 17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이라는 것은 우리가 현실 속에서 당하는 신자이기 때문에 받는 오해, 외로움, 상처보다 큽니다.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깊이 개입하기를 꺼리고 신앙생활을 실천하기를 꺼리는 가장 큰 이유는 신앙생활이 가져오는 불공평한 그 결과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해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어쩌면 사람들에게 쉽게 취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는 고통스러워서 신자의 길을 중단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얘기하기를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정도가 아니랍니다. 인생이 구하고 인생이 확인하는 그 한계에서의 최고의 보상보다 큽니다. 그것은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이것이 없다면 누가 신앙생활을 하겠습니까? 종종 사람들이 제게 묻습니다. 목사님이 되셔서 받는 가장 큰 보상이 뭡니까? 하나님을 더 깊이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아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기쁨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래서 우리를 현실적으로 아무 고통도 없게 만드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무거운 짐을 지는 것 같고 벗어버리고 싶은 무슨 갑옷 같고 족쇄 같습니다. 그러나 기꺼이 우리가 이 갑옷을 입고 이 족쇄를 차는 것은 세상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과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은혜와는 비교할 수 없는 차원이 다른 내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얘기하죠. 18절에 있는 바와 같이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소원과 기쁨으로 가지지 않을 거라면 기독교 신앙은 참으로 난처한 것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은 참으로 참으로 근거가 없는 것이 될 것입니다. 힘이 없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여러분. 기왕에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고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자신이 누군지 압니다. 그 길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 세상이 주는 위협과 시험에 지지 마십시오. 벤하닷이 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자녀가 되십시오. 그의 귀한 백성이 되십시오. 여러분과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이 사는 시대 앞에 하나님의 백성의 영광이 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믿음을 주셨고 약속을 주셨고 그렇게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창조주시요 심판자시요 우리를 위해 그 아들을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신자다워야 합니다. 그것은 책임이기 이전에 그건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신자이기를 중단하면 자기 자신을 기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주의 사랑을 더하소서. 우리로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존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믿음과 승리를 주옵소서. 그리하여 나를 보는 자와 내가 속해 있는 시간과 이 사회가 하나님을 아는 놀라운 기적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